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일 열심히 하고 퇴근하는 요정입니다. 저 요정이는 라오스에서 여러분의 조인골프, 혼자서도 즐겁게 놀 수 있는 조인골프를 운영하고 있고요. 올해도 한 시즌 마무리했고요. 일 년에 일만 명이라는 어, 재작년보다 더 많이 모객을 했습니다. 박수! 많은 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음, 오늘 이야기 해볼 주제는요, 라오스의 여행 시기는 사월부터 구월 달을 비수기라고 칭하고요, 시월부터 삼월을 성수기라고 칭합니다. 현재 오월달 기준으로 인천에서 라오스 항공편이 거의 없습니다. 음, 부산에서 들어오는 부산에어, 인천에서 들어오는 라오항공, 오월 말부터는 제주항공이 뜹니다. 유월부터는 제주항공, 라오항공, 부산에서 뜨는 부산에어, 이 세 가지인데 작년에 대비해 가지고는 굉장히 지금 반 정도밖에 항공이 뜨지 않는 상황이에요. 작년에는 지방 항공 포함해 가지고 일곱 개의 항공사가 떴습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항공편이 뜨지 않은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몇 달 전에 항공사고가 두 개가 일어나 가지고 그 항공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피해도 있을 거고요. 경기적인 부분들, 정치적인 부분들, 항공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효율화를 좀 봐야 되는데 작년에 두 가지 사건이 있었죠. 항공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효율화가 라오스에는 어쩌면 적용되지 않았나 봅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 코로나 특혜를 사실 라오스뿐만 아니고 각각의 나라에서 특혜를 얻었다고 했을 때 지금은 코로나 전으로 어쩌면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지금 오월 일일인데도 불구하고 음 그렇게 여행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골프장도 작년에 대비해서 약 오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 제 체감상으로는 그래요. 어, 잘 되는 곳만 조금 많이 밀리고, 어, 제가 자주 이용하는 롱비엔이랑 레큐뷰는 조금 한산합니다. 작년에는 지금 가격보다는 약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 할인이 들어갔어요. 골프장은 시즌하고 비시즌하고 가격이 조금 다른데 올해는 아쉽게도 반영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이 조금 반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찾아주신 분들이 또 다 찾아주실 때는 아, 너무 감사하다는 느낌, 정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가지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오월 달에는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 정말 예약자가 생각보다 작년에 대비해서 한 삼분의 일로 줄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또 오월 달, 또 유월 달 이 초에 연휴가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당장 가겠다고, 음, 그 표가 없다고 하니까 어떻게 오겠냐고 하니까 경유해서 오신대요. <laughs> 예, 뭐 이 미리 한두 달 전에 그 라오항공을 해가지고 들어오신 분도 있겠지만은, 어휴, 뭐 라오스가 좋다라고 해가지고 재방문을 또 해주신 분도 있다고 하니까 이거 중요한 겁니다. 경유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이 경유를 통해 가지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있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미얀마가 저희가 오픈했습니다. 조인골프를. 그래서 미얀마로 입국하셔가지고 라오스, 미얀마에서 라오스로 오는 게 또 직항이 뚫렸습니다. 화요일날, 목요일날. 그래서 이렇게 오신다 하면은 두 개국 또 같이 투어도 가능한 거죠. 라오스에는 요정이 있고 미얀마에는 우리 팅커벨이 있습니다. 제가 또 오월 십육일부터 거기서 한 이 주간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꽤 많이 미얀마를 많이 갔습니다. 좋습니다. 예, 좋다는 것이 골프장도 최상급이 하나 있고요. 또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용납할 수 있고 기타 먹거리, 즐길거리 충분히 라오스만큼 또 우리 시스템을 그쪽으로 바로 옮겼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얀마가 들렸다 오세요. 예. 좀 장기적으로 계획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 한 이 주 이상, 뭐 한 달 살기. 근데 미얀마 한 이 주 있다가 라오스에 한 이 주 있으면은 그보다 좋은 여행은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대우를 받는 거는 당연한 이치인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경기가 많이 좋지 않다 보니까 요즘 소비가 좀 줄어든 것은 사실이에요. 뭐 저 또한 뭐 체감적으로 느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여러분들 조금 여유 되실 때 그때 찾아주세요. 삼 년 정도 굉장히 저한테는 축복이었고 기회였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지금부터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음, 진짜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는지 저 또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열심히 활동해 가지고요. 어, 여러분께 또 어필을 할 테니까 또 라오스 하면은, 라오스 골프 하면은 또 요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 저희 스텝 그리고 저희는 자체적으로 다 자차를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만족한 서비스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혼자서 떠날 수 있는 여행 중에서 최적화된 아주 필요한 것만 넣습니다. 그리고 퀄은 높였습니다. 최상급 위주 골프장 롱비엔 레이크뷰 하고 있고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항공편이 올해는 저 또한 이미 계획을 했고 이렇게 또 세팅이 된 상태지만은 내년에는 좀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 달라져야죠. 네. 그리고 또 준비를 할 거고요. 경기가 하루빨리 좋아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여유롭게 휴식하는 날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저 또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요. 또 이곳 찾아주신다면은 저 또한 열심히 보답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미얀마 많이 찾아주시고 라오스도 조금 찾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떴나?